1. 5월 G7 정상회의서 AI 국제규정 논의. 기사내용 요약. 일관방 AI, 개발, 활용, 규제 3요소 모두 중요. 서울 뉴시스 김예진 기자. 일본 정부는 내달 히로시마에서 열리는 주요 7개국 정상회의에서 인공지능을 둘러싼 국제규정을 논의한다고 표명했다. 20일 니혼게이자이 신문 지지통신에 따르면 일본 정부 대변인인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정례 기자회견에서 이같이 밝히고 AI는 개발, 이용, 활용 추진, 적절한 규제 등 세 가지 요소 모두 중요하다. G7 의장국으로서 논의를 주도하겠다고 말했다. 마스노 관방장관은 챗GPT로 대표되는 생성형 AI 등을 염두에 두고 디지털 경제 규정에 대해 원칙, 기본적인 생각을 논의하겠다고 말했다. 또 AI와 같은 기존 법제도 적용이 애매한 영역이 발생해 규정 업데이트에 대한 과제가 생기고 있다고 지적했다. 기시다 후미오 총리도 전날 도쿄의 한 호텔에서 지방 언론회장 등과 회식하며 챗GPT 등 생성형 AI가 G7 정상회의의 의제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언급했다. G7은 우선 이달 29에서 30일 일본 군마현 다카사키에서 열리는 디지털 기술장관 회의에서도 AI 국제규정에 대해 논의할 방침이다. 이후 정상회의에서도 같은 논의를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 G7 정상회의는 5월 19에서 21일 히로시마에서 열린다. 한편 일본은 생성형 AI 등에 대해 경계하면서도 활용을 추진하고 있다. 마스모토 다케아키 총무상은 20일 참의원 총무위원회에서 챗GPT와 관련 총무성으로서도 정보 취급에 유의하며 우선은 시도 차원에서 이용하겠다고 활용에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다. 이메일 주소.